알바 끝났습니다. 안녕. 짠.
아, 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짠.
Hey, I'm tripping, I'm sliding, I'm riding through the back like bump. Mustard on the beat.
커피값 우리 커피값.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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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짠. 맛있게 드세요.
한 번 더 해야 돼?
하나, 둘, 셋, 짠.
그치?
Vừa làm vừa ăn, ăn chén cơm nãy giờ không xong. 세리입니다. 저는 지금 친구네 있어요. 머리를 자르고 해서 여기 왔어요. 그 손님 있으니까 저는 잠깐 여기 있고 이따가 다시 들어갈 거예요. 다 망했어. 왜냐하면 전에 제가 염색 많이 했으니까. 어, 전에 제가 염색 많이 했으니까 지금 머리가 다 망했어요. 하, 잘라야 돼요. 오케이, 가자. 자.
아, 나, 나 이거 머리 다 잘랐어. 어, 아, 대표님도 온다니까 밥 먹자.
이상한데? 각도가 엉뚱한.
저는 카페에 왔어요. 친구네 있는 카페? 낙하하는 저녁 샤오미 시온 창업신문 고요한수록 밝아지는 것들. 다 잘랐어요. 상한 것. 아, 지금 너무 짧아요. 지금 카페에 있어. 아, 머리. 왜 이렇게? 어? 뭐야?
안 돼. 하지 마. 들어가. 이제 끌어야지. 왜 자꾸 나가? 카페 좀 있다가 오늘 너무 시끄러워. 지금 머리 많이 망했으니까 많이 잘랐거든요. 지금 짧아졌어요. 괜찮아요? 머리 다 자르고 샴푸도 하고 그리고 떡볶이님이랑 같이 점심도 먹고 지금 제가 혼자 카페에 있어요. 좀 이따가 알바 간 거예요. 오늘 알바는 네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힘들어. 알바 가기 싫어. 근데 해야지. 지금 영어 좀 공부할 거예요. 영어. 이거 보여줄게요. 이거. Simple speaking 아세요? 오늘 주제는 그 쇼핑 온라인, 쇼핑 온라인 주제예요. Describe a website that you bought something from. Shopping online. 오케이, 시작. 오늘 그냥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고 저녁에 자세히 공부한 거예요. How many languages can you speak? I can speak three languages, Vietnamese, English, and a little bit of German. How useful will English be to you in your future? Um, English will be extremely useful for me in the future. What do you remember about learning language at school? Describe a website that you bought something from. That I like personally review feature, which help me make well-informed decisions. In my country, people often buy electric, electronics, clothing, and household items from online shops. Why do you think online shopping has become so popular nowadays? Why do many people today keep buying things which they do not need? Mm.
오늘 영어 토픽 샘플 샘플 포 어, 쇼핑 온라인 이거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알바 다 끝나고 집에서 다시 읽고 메모도 하고 음, 단어도 공부할 거예요. 이제 책 좀 읽어볼게요. 이 책 이거 사랑의 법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친구가 읽어 보내줬어요. 재밌다고 해서 저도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Hôn nhân là con đường đưa ta vào cõi địa ngục hay dẫn dắt ta vào cõi thiên đường. 첫째는 여자의 심리하고 남자의 심리. 두 번째는 결혼의 기준. 세 번째는 같이 사는 법, 예술. Thuật yêu đương là nghệ thuật sống có những nguyên tắc hoàn toàn căn cứ trên tâm lý. 이거는 그냥 베트남어 책이에요. 베트남어로 Chap one, yêu đương và hạnh phúc. 사랑하고 행복. If you want to find happiness in love, you must first understand the minds of both parties. 사랑에서 행복을 찾고 싶다면 먼저 양 당사자의 마음을 찾아야 한다. 중국어는
如果你想在爱情中找到幸福，你必须先找出双方的心。
오케이, 이제 알바 간 거예요. 가자. 와, 아까 비가 왔네요. 몽당 카페예요. 이렇게 커피 and 아이스크림 몽당. 여기 커피 맛있어요. 이거 뭐지? 애니세. 분위기도 좋고 빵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어요.
Đây nè. Mày đặt che mặt nữa chứ. Mày đặt đây nãy cái
Cô, con sẽ con, con sẽ kể cô.
Hả?
땅땅땅땅땅.
Người ta.
씨. 오늘 다 끝나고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미팅 좀 했어요. 응, 잘로로 미팅했어요. 오후에 제가 그 사랑에 대해 그런 사랑 관련한 책을 좀 읽어봤잖아요. 그 책의 내용은 친구 베트남어 공부하고 있는 한국 친구한테 음, 보내줬어요. 제가 친구한테 야 이거 한번 읽어봐. 베트남어로 한번 읽어봐. 친구가 그 베트남어를 읽고 한국어로 내용을 다시 보내줬어요. 그 내용은 사랑은 행복의 원천이지만 동시에 고통의 원인이래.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하는데 사람의 영혼이 워낙 복잡해서 그게 쉽지 않대. 그리고 처음에 완벽한 나만의 짝을 찾았다고 생각했는데 결혼 후에 시간이 지나면 본 모습이 드러나면서 오히려 사랑이 깨진대. 그래서 사람들은 결혼은 사랑을 끝내는 중솔이라고 한대. 어, 친구가 베트남어 엄청 잘 읽었어요. 잘 이해됐어요. 맞아요. 베트남어도 이런, 이런 내용이에요. 이따도 좀 더 읽어볼게요. 오케이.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 머리 너무 짧아요? 빨리 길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Wait, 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안녕. 근육 보여요? 아니, 안 보이지? 자, 하나, 둘. <laughs> 와, 아, 힘들어요.